안녕하세요, 레군입니다. 어, 제가 처음 작곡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서 작곡하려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나요? 이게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악기도 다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이론도 충실하면서 모든 미디 프로그램을 다 할 줄, 여기까지만 얘기했는데도 그만두고 싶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단순하게 멜로디를 쓰고 뭐 이렇게 뚝딱뚝딱 만드는 줄 알았는데 막상 하려니까 이것저것 공부하는 거 외에도 장비나 방음 뭐 이런 외적인 부분들도 신경 써야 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모든 걸 마스터했냐고요? 아니요. 저도 하다가 잘 모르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공부하는 편이고, 연습도 많이 하고 곡을 쓰다가 막히는 경우도 뭐 다수 존재하긴 합니다. 다만 저는 이제 자주 쓰고 자주 하는 그 스타일에 대해서는 패턴이 있다 보니까 패턴대로 좀 따라가되 그 안에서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하는 편이긴 해요. 제가 작곡가 연습생일 때 어 이제 저희 사부님이 제일 많이 했던 얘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얘기가, 다른 작곡가나 남이 쓴 곡과 내 곡을 비교하지 마라. 바로 직전에 작곡한 곡과 비교했을 때 그 곡보다 더 좋은 곡이 나왔냐, 이것만 비교하다 보면 충분히 작곡 실력이 늘 수가 있다. 뭐 그러니까 기성 작곡가나 뭐 선배들 아니면은 뭐 천재 뮤지션들하고 저를 비교하게 되면은 내가 어 많이 떨어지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고 체계적으로 배웠거나 아니면 많은 경험이 쌓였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분들에 비해서 곡 쓰는 스킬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 한없이 초라해지는 게 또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에 이전의 곡들과 지금의 곡이 많은 변화가 있는지 발전이 되는지를 비교하시면서 연습을 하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최소한의 필수로 해야 되는 그런 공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피아노, 악보에 기재된 코드들을 보고 바로 피아노로 짚을 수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실력은 갖춰야 되고요. 뭐 연주 같은 경우에는 미디 작업이니까 작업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할 수도 있고요. 뭐 이와 관련된 영상은 제가 따로 이렇게 촬영을 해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수많은 악기 중에서 왜 피아노냐면 미디를 입력할 때 입력하는 도구가 피아노이기 때문이죠. 물론 추가적으로 기타 같은 경우에는 배워놓으면 좋긴 하지만 컴퓨터로 작업을 할 때는 피아노 건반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피아노 건반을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게 작업했을 때 훨씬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간략한 화성 이론을 알고 계셔야 돼요. 뭐 화성학이라는 것 자체는 원래는 클래식 기반으로 만들어진 학문이다 보니까 가요에 접합했을 때 화성학 자체에서 추구하지 않는 그런 화성들을 쓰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전체적으로 배우기보다는 어 기본적으로 코드가 어떤 음계로 구성이 되는지, 그리고 칠, 구, 구, 일레븐, 서스 투, 서스 포 등 뭐 다양한 꾸밈음이나 일 도, 이 도, 삼 도라는 기본 화성 구성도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도 다음에 어떤 화성이 왔을 때 잘 어울리는가, 혹은 일 도, 사 도, 오 도, 일 도나 이 도, 오 도, 일 도나 이런 뻔히 쓰는 기본적인 구성들을 좀 알고 계시는 게 작업하시기에 수월할 거예요. 그 외에 노래에 대한 키, C키나 D키, E키 이런 것들도 알아두셔야 되고요. 재즈 화성을 기반으로 기본적인 지식들만 익혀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세 번째로는 악기 연주 방법입니다. 특히 베이스와 비트. 곡 중에 어, 베이스나 비트만 잘 찍어도 어느 정도 곡이 되게 좋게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 둘의 상관관계가 그만큼이나 밀접하다는 건데요. 킥과 베이스는 정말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작곡가 막내 시절 때 윤일상 작곡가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기는 작곡을 이십 년간 했는데도 이제야 베이스와 킥의 관계를 조금 알 것 같다고. 저희 사부형도 베이스랑 비트만 많이 파도 기본적인 곡의 퀄리티가 나오니까 이 부분을 좀 많이 연습하라고 했었어요. 뭐 다른 기타나 피아노, 뭐 브라스, 스트링 이런 악기들도 악기들이 어떻게 연주되는지 기초 연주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sequencer 프로그램, 뭐 로직이나 큐베이스 같은 프로그램인데요. 이런 프로그램들은 적어도 내가 만들고자 하는 노래에 뭐 악기 구성이나 미디를 입력하고 웨이브를 출력하고 이런 기초적인 작동 방법은 뭐 알아두셔야 되고요. 모든 걸 다 다룰 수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책을 사거나 뭐 이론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워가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작업하면서 막히는 부분이나 필요한 부분들을 그때그때 찾아보면서 배워두는 그런 방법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뭐 다섯 번째로는 음악입니다. 음악을 만드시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근데 제일 빠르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은 음악을 많이 듣는 거예요. 뭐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제가 가르쳐 봤을 때 실력이 빠르게 늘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게 잡히시는 분들은 보통 음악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음악을 많이 들으면서 어떤 악기들이 들어가고 어떤 식으로 연주를 하고, 어, 곡을 어떤 식으로 구성을 했는지 이것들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다 보니까 내가 들었을 때 이상하다고 판단이 드는 그런 판단의 기준이 잡혀야 돼요. 왜냐하면 작업은 결국에는 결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다양한 가능성과 다양한 멜로디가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판단하는 건 여러분들의 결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정을 위해서 음악을 많이 들어두고 자기만의 기준치를 잡아놓으면 어, 내가 이렇게 연주를 했는데 이상하게 들린다. 왜 이상하게 들리는지 문제점을 찾을 수가 있는데 그냥 내 귀에 다 좋게 들리게 되는 경우에 내가 기준점이 안 생긴 거기 때문에 곡을 쓸 때 좋은 곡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를 많이 들어놓는 그런 습관을 듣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뭐 큰 틀로는 이렇게 다섯 가지를 좀 기본적으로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곡을 쓸 때 보면 배워야 할 게 진짜 많기는 해요. 다섯 가지 외에도 뭐 엔지니어링, 프로듀싱, 믹싱, 마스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도 갖고 있으면 좋고요. 실제로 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렇지만 어, 모든 걸 한꺼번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기본적으로 익혀두시면 곡을 쓰는데 어려움을 많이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